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해파랑길 갑니다. 정동진으로 가보겠습니다. 육 분 지연돼서 정동진 도착했습니다. 해파랑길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삼십육, 삼십칠 코스 두 개 코스 걸어볼 거고요. 한 이십오 킬로미터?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홉 시 이십이 분 정동진역에서 시작합니다. 삼십육 코스는 괘방산을 넘어가는 등산 코스입니다. 그래서 난이도 어려움이고요. 거리는 팔 점 팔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역을 뒤로 하고 직진하면 이 삼십육 코스 시점 바로 도착합니다. 어휴, 등산하는 게 딱 느껴지는군요. 괘방산이 삼백육십사 미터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에 삼십오 코스까지 걷고 이렇게 선선해진 다음에 다시 걷게 되네요. 그래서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날씨로 인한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괘방산을 넘어서 안인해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파랑길 스탬프함 있고요. 닫아주고 강릉바우길이랑도 겹치는 거 아시죠? 진행합니다. 산악 구간이라고 경고를 하는군요. 물과 음식을 충분히 준비하세요. 둘레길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등산을 그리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둘레길 너무 쉽다고 안 좋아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는 등산과 둘레길 걷기 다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아무튼 등산도 오늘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선선하니까 큰 걱정은 안 되고요. 약간 맑았으면 좋았을 텐데 흐려가지고 영상이 예쁘게 안 나올 것 같군요. <laughs> 지금 또 십일월 일일인데도 춥지도 않습니다. 지금 바람막이에 안에는 반팔 입었거든요. 그런데도 그냥 선선한 정도 느낌이네요. 기차를 다섯 시 이십 몇 분인가? 그걸로 예약해뒀거든요. 그래서 좀 부지런히 걸어야 됩니다. 오늘 두 개 코스 걷게 되면 앞으로 네 개 남았습니다. 해파랑길 칠백오십 킬로미터 두 번만 더 나오면 끝납니다. 계속 치고 오르는 게 아니라 십오 분 만에 이렇게 또 능선길을 걷는 구간이 나오네요. 뭐 그렇게 힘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역시 둘레길 위주로 걷는 분들이 힘들다고 하신 건가? 등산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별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제법 올라왔네요. 크루즈 모양 호텔도 보이고 주변 산들도 더 자세히 보이네요. 멧돼지 사나봐요. 이거 멧돼지들이 이렇게 다 풀을, 풀이래. 흙을 이렇게 파놓는다고 알고 있는데 후덜덜. <laughs> 그리 위험하진 않지만 이렇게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고요. 넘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잘 되어 있는 이런 우리나라 산. <laughs> 그 뒤를 돌아보면 와, 경치 좋군요. 오 킬로미터 가면 또 사모봉이라는 곳이 나온다고 하는군요. 이쪽으로 쭉 가나 봅니다. 음, 내려가네. 또 오르락 내리락 하나 봅니다. 내려가는 길도 안전하게 되어 있군요. 우리나라 산 좋은 산. 저는 이런 산길이 코리아 둘레길에서 가장 백미라고 생각합니다. 자동차나 자전거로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길과는 달리 두 발로만 걸어서 지나갈 수 있으니까요. 일종의 특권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laughs> 두 다리가 아니면 올 수 없는 그런 길을 지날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운동도 되고. 반팔로 갑니다. 십일월 날씨 맞냐? 땀이 왜 이렇게 나냐? <laughs> 저 너머가 괘방산 정상이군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코스입니다. 한여름에 흘리는 땀이랑 좀 다른 느낌? 한여름엔 진짜 녹초가 되는 느낌이지만 지금은 선선하니까 어, 나름 상쾌합니다. 가을을 지나서 겨울을 가고 있다는 느낌이 오는 게 지금 비염을 굉장히 오래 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콧물이 찔찔 나기 시작하면 아, 계절이 추워지는구나 실감하곤 합니다. 여러분은 계절이 바뀌는 걸 실감하게 되는 어떤 요소가 있으신가요? 이십일 년부터 걷기 시작해서 매년 거의 이천 킬로미터씩 아웃도어 등산을 하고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작은 굉장히 우울해서 시작했었죠. 굉장히 우울해서 날마다 죽음을 생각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걸으면서 많이 극복했죠. 걷는다고 저절로 나아지는 건 없습니다. 만병통치약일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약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는 우울증 약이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걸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도 또 약팔이처럼 걸으면 무조건 긍정적인 생각이 든다 이런 말씀은 당연히 드릴 수가 없고요. 솔직히 저도 초반에 걸으면서는 걷는 그 매 순간마다도 죽음을 생각했었습니다. 걸으면서도 어떻게 죽을까 이런 걸 생각했을 정도로 노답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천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걷는 순간에는 이 코스를 마치는 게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계속 죽음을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더라도 걸으면서 죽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laughs> 지금 제가 이 괘방산을 걷다 말고 어디서 뛰어내린다거나 이런 마음은 생기지 않더라고요. 서해랑길은 마치고 죽어야지, 해파랑길은 마치고 죽어야지, 백대 명산은 마치고 죽어야지, 이런 식으로 그걸 유예하는 그런 시간이 됐다고 할까요? 그러면서 그 중간중간에 매일 우울한 일만 생기지는 않잖아요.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생각들이 좀 희석된다고 할까요? 살다 보니까 이십사 년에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구독자분들한테도 다 느껴지는지 저한테 웃음이 늘었다, 행복해 보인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최근에는 좀 기분이 좋습니다. 혹시 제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우울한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순간만은 버티면서 밖에서, 집안에 계속 있다 보면 더 우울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이천이십 년 한 해는 집안에만 있고 술만 마시고 그랬거든요. 그럴 때는 진짜 한없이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십일 년부터 서울 둘레길 시작으로 걷기 시작해서 지금에 이르렀거든요. 제가 이렇게 될지 저도 예상 못했고 제 주변 사람들도 아무도 예상 못했을 겁니다. 전 집에서 컴퓨터하고 게임하고 이런 거 좋아하던, 영화 보고 이런 거 좋아하던 사람인데 전국 팔도를 이렇게 돌아다닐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혹시 우울한 일을 겪고 계신 구독자분이 계시다면 잘 견디셔서 꼭 좋은 순간을 맞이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견디고 견디면 좋은 순간은 반드시 온다. 막연하게 기다리지는 마시고 바깥에서 좋은 공기 마시고 좋은 것 보면서 견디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말라 비틀어가는 중이지만 그래도 그나마 여기가 오늘 지나는 중에서는 가장 단풍다운 색이네요. <laughs> 어휴, 산악회 리본이 엄청 달려있네요. 근데 낡으니까 이게 좀 섬찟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무슨 폐가 같은 그런 느낌? 어, 다시 또 쭉 올라가야 되는 그런 길인가 보네. 바다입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한 시간 삼십 분 지났고요. 어, 이런 바위가 나오고 이 위쪽에 정상이 나오나 봅니다. 정동진 해변 쪽이고, 아, 정상 다 온 것 같습니다. 아까 반대편에서 보이던 통신탑 같은 게 있던 데가 정상이네요. 한 시간 삼십사 분 걸렸습니다. 빨리 왔네요. 아, 그 통신탑이 아니라 군부대인가? 혹시 몰라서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찍는 게 훨씬 좋지. 정상석 없나? 아씨, 군부대 때문에 없는 건가? 정상석이 있기를 바랬는데. 아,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부대 통신탑 그 근처가 아니었어요. 직진 계속 해가지고 한 십 분? 그 정도 더 진행하면 이쪽에 정상이 나옵니다. 야, 이렇게 있구나. 뭔가 숨겨진 것처럼. 저기 지금 부대에서 나오는 소음이 들려서 괘방산 정상 삼백사십오 미터. 근데 조망이 없군요.
정상 지나면 바로 하산하는 줄 알았더니 삼호봉이란 봉우리 하나도 지나가네요. 종점인 안인항 부근에 식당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해서 일단 점심을 거기서 먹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 걷고 나면 남은 네 개 코스가 다 평지 위주 바닷가 길이라서 오늘 이렇게 삼십육 코스 등산 코스를 구 킬로미터 가까이 진행하니까 좋습니다. 운동도 되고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여기 또 뭐야, 포토스팟이라도 나오나? 정상에는 조망할 게 없었는데 여기가 더 보기 좋겠군요. 오, 여기서 경포대 강릉항, 강릉역까지. 야, 잘 보이는구나. 오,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삼호봉인가 보구나. 어이, 무서워. <laughs> 이런 데 올라가면 추락할 것 같단 말이지. 아, 너무 멋있다. 정상보다 여기가 훨씬 멋있다. 삼호봉이 멋지구만. 이제 본격 하산입니다. 안전을 위해서라도 영상 찍지 않고 조심스럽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내려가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 통일공원 쪽으로 가면 내려가려나? 일단 좀 또 올라가는 구간이 나오네요. 활공장이 나온다고 합니다. 야영 금지 붙어 있습니다. 대소변 음식물 때문에 악취 난다고. 아이고, 역시 그런 걸 잘 처리해야 되는데. 여기가 활공장인가 봅니다. 시원하네요. 역시 여기서 뛰어내려. 반대편도 있네. 여기 그러니까 야영하기는 딱 좋아 보이는데 하지 말란 거죠. 강릉이다. 삼호봉 지나서 한 시간 가까이를 또 추가로 걸어야 되네요. 금방 종점 도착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코스 마치고 강릉역 가는 버스 시간을 봐둔 게 있는데 그거 타려면 일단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점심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아, 굶고 가겠습니다. 있는 과자랑 음료수를 먹어가면서 멈추지 않고 계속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방법이 없네요. 해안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내륙으로 이렇게 돌아서 가는 코스라 그리 재미있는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열두 시 육 분, 두 시간 사십사 분 걸려서 삼십육 코스 끝냈습니다. 아, 삼십칠 코스 이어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인해변에서 바닷가 따라 걷는 게 아니라 내륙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삼십칠 코스는 십오 점 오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아, 쉬지 않고 점심도 먹지 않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코스는 난이도 보통이고요. 아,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세 시간 반 정도라서 십오 점 오를 걸으려면 최대한 빨리 걸어야 되죠. 이게 뭐라고 점심까지 굶어가면서.
<laughs> 안녕. 한 마리가 아니네. 삼색이도 있네. 안녕. 넌 호기심이 많구나. 아이고, 그거 카메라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네, 호기심이 많아. <laughs> 제 턱시도는 겁이 많은데 너는 겁이 없구나. 아, 여기서 먹이를 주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아, 삼십칠 코스는 이런 길을 걷습니다. 재미없을 것 같죠, 딱. <laughs> 내륙으로 들어가면 재미가 없어지는 해파랑길입니다. 보통 술안주로 먹는 거지만 이걸 지금 점심 대용으로 먹고 있습니다. 점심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때워야지. 이런 것도 재미라고 생각하고 다녀야죠. 나는 행복합니다. 굶어도 행복합니다. <laughs> 완전 감이 익었는데 따가질 않아가지고 방금 전에도 하나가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어, 이거 방금 터진 거예요. 야, 저기 탑 세워져 있는 저기가 괘방산이겠지? 너무너무 이지한 길이다. 방금 해파랑길 걷는 듯한 분 한 분 지나쳤거든요. 배낭이 아주 큰 배낭이었습니다. 고성에서 시작해가지고 부산까지 쭉 가시나봐요. 비박 같은 거 하시면서 가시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만 드렸네요. 저 유튜브 합니다, 보세요, 이런 거 해야 되는데. <laughs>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참새가 엄청 많네요. 어. 아, 멍멍이 난리 났네. 나 이상한 사람 아니야. 와, 여기 감나무 집집마다 다 심었구나. 어, 여기 꽃감 만드신다. 가내수공업으로 꽃감 만들기. 파리가 엄청 달라붙어있네. 어이구, 잘 되나? 시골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온 것 같은 그런 마을길을 지나가네요. 십사 점 삼 킬로미터 걷고 있는데 뭐야, 등산로가 나와? 허허, 강에서 떨어져서 점점 고도를 올린다고 했더니 산길이 나오는군요. 뭐 높은 산은 아니겠지만 어, 한시가 급한데 산길이라니. 버스 놓치면 안 되는디. <laughs> 아이고. 해발 백삼십구 미터 시둔지봉입니다. 아, 그래도 이름이 있다. 너무 오늘 빡세게 잡았나봐요. 삼십칠 코스가 완전 평지인 줄 알고 세 시 반 버스 탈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아, 이렇게 낮아도 산길 올 줄 알았으면 다음 열차를 예약할 걸 그랬나봐요. 대중교통 이용해서 다니다 보면 늘 이렇게 교통편 때문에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쫓기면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 산길이 꽤 길게 이어지는데 중간중간에 묘가 많습니다. 그리고 흙길이라서 크게 힘든 건 없는데 그래도 전 시간에 쫓기니까 힘드네요. <laughs> 제가 스스로 이렇게 짠 거니까 어쩔 수 없죠. 누구 원망할 수도 없고.
힘들어도 열심히 걸어야 됩니다. 와, 노잼 산코스를 사 킬로미터 타고 드디어 탈출하나 했는데 또 산코스로 가야 됩니다. 아, 이 도로 따라서 우회할 수 없을까 봤는데 너무 크게 돌아가야 돼요. 할 수 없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진짜 별로다. 나는 삼십칠 코스 왜 별로라고 하는지, 내륙이라서 별로라고 하는 줄 알았더니 와, 자풀이 많고 또 노잼이고 이렇네요. 아우, 여름에 왔으면 고생할 뻔했다. 벌레에 막 여기까지 자란 자풀도 있을 테고, 특히 장마 때 왔으면 여기 이런 게 다 진흙탕 됐을 거예요. 어, 현기증 난다. 오르락 내리락. 아유, 배고파. 계속 이런 상태인 줄 알았으면, 아야, 기차표 미룰걸. 지금이라도 미룰까? 세 시 반 버스 놓치면 다섯 시 반 이렇습니다. 두 시간 간격이에요. 버스 놓치면, 아, 택시라도 타야 되나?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군요. 내려가고 싶다. <laughs> 여기 길 상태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아, 삼십칠 코스만 단독으로 걸으면 괜찮았을 텐데 삼십육 코스에서 체력을 엄청 쓰고, 여기도 또 평지가 아니다 보니까 은근 힘이 드는군요. 거의 다 시간에 또 쪼들려. 마음이 급하니까 지친다. 마음이 급해서 내리막에선 달리기, 트레일러닝. 으, 버스 놓치고 싶지 않다. 강릉역까지 버스를 타야 된단 말이다. 안 놓칠 거야. 달려. <laughs> 야. 여기가 동막저수지라고 합니다. 이십 킬로미터 채웠습니다. 한 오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 지금 몇 시야? 두 시 십구 분? 아슬아슬하다. 버스 탈 수 있을까? 맞네요. 이제 산길 끝났습니다. 육 킬로미터 정도를 낮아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잡초 많은 그런 산길을 지나왔네요. 음, 이거구나. 우와, 라떼 시절엔 차량 방향제로 썼던 모과도 이렇게 있습니다. 향, 음, 모과 향 좋다. 향 나시나요? <laughs> 오, 그 유명한 테라로사 커피입니다. 관광버스 두 대가 있고 차량이 평일 낮인데도 이렇게 꽉 차 있네요. 와, 역시 유명한 카페답다. 안녕, 멍멍아. <laughs> 어디가? 아, 오늘 진짜 열심히 다녔네요. 이십오 킬로미터를 거의 쉼 없이 산도 타고, 아이고 진짜 배추밭이다. 아, 거의 안 쉬었어요. 휴, 점심도 건너뛰고 고생했다. 토닥토닥. <laughs> 우와, 이거 무슨 밭일까요? 오, 철저하게 보호해놨네.
코스 막바지에 나오는 유물입니다. 굴산사 당간지주라고 하네요. 차랑 비교해보세요. 엄청 높죠? 이게 신라시대 유물이라고 합니다. 와, 굴산사가 예전에는 엄청 컸겠네요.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돌로 만든 당간지주 중 규모가 가장 크다고 하네요. 와, 진짜 큽니다. 당간지주를 지나서 여기 앞에 오독대기 전수관에서 삼십칠 코스 끝내게 됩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가까이 걸었고요. 사만 보도 넘겼네요. 딱 오독대기 전시관 바로 옆에서 마칩니다. 아, 스탬프함은 건물 앞에 있다는군요. 지도는 아까 조금 앞에 있었지만 오독대기 전수관 바로 옆에 스탬프함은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여기 있네요. 전수관 바로 옆에 쉼터도 있군요. 십 분 정도 뒤에 버스가 온다고 하니까 내부만 잠깐 구경할까요? 어, 화장실도 이용할 수 있네. 화장실이나 이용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배지를 주신다고 하네요.
네, 요 배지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네네. 네.
요거는 완주 다 각각 그 의미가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정동진 해시계, 여기는 저기 안보등산로, 괘방사, 그다음에 요거는 요 뒤에서 본 당간지주.
음. 네네. 네네네. 네. 아, 예, 아까 여기 지나왔어요. 예. 지나왔어요. 봤어요? 네.
우리 설문을 또 이렇게 잘 맞춰주셔가지고 드리는 <laughs> 손수건까지 우리 홍보를 좀 많이 해주십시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영상 올리고 있어요.
계속. 네.
얘기하는 사이에 버스 <laughs> 지나갔나 봐요. 아, 거기 계신 분이 지나갔을 텐데 이래가지고 지금 황급히 뛰어가지고 그 아까 전에 제가 탈까 생각하고 있, 있었다고 한 반대편 있잖아요. 그쪽으로 황급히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결국 화장실을 못 갔네. 소변 마려운데. <laughs> 아무튼 이것저것 배지 여러 종 받고 이건 손수건 이런 것까지 받았습니다. 보람찬 하루였다. 고생은 했지만 아휴, 진짜 안녕입니다. 백일 번 버스 타고 강릉 가자.